여러분은 부활을 믿습니까? 부활을 믿습니까? 이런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무슨 일에 목숨을 걸어본 적이 있습니까? 누군가를 너무나 사랑해서 나 죽어도 좋으니까 사랑하겠다고. 내가 하는 일이 너무 중요해서 나는 죽더라도 이 일을 결코 그만둘 수 없다라고 생각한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내가 어떤 희망이나 내가 가진 꿈과 비전을 위해서 나는 이 일을 하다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 라고 결심한 적이 있으십니까? 일본에서 모든 바둑의 패권을 다 차지했던 유명한 프로기사 조치훈 구단은 나는 목숨을 걸고 바둑을 둔다고 공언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목숨 걸고 산을 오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그 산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거기서 자기의 육신을 묻었죠. 119 대원들, 경찰들, 군인들, 그들은 자기의 사명을 위해서 기꺼이 목숨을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면서 매우 조심스럽게 최대한 안전을 추구하면서 이 몸 하나 고이 간직하기 위해서 아주 소극적으로 살아갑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사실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어린이로부터 노인에까지 예외 없이 다 목숨을 걸고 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도 있는 자동차나 배나 비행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이용하며 살아갑니다. 어떤 분은 술 마시고 과로하고 자기의 건강을 거의 돌보지 않고 목숨을 건 채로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착실하게 규칙적으로 건강관리하면서 영양 섭취를 골고루 하면서 집안에 가만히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가요? 그 사람도 역시 하루하루 자기 생명을 소비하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이 어디서 증명이 됩니까? 들숨 날숨 들숨 날숨, 이 코끝에 숨이 있어야 산 거예요. 근데 제가 죽는 사람 보니까 들숨은 있는데 날숨이 없어요. 아니, 날숨은 있는데 들숨이 없어요. 그럼 죽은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언제 이 코끝에서 호흡이 멈출지 모르지만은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거든요.
시계를 보면 초침이 착착착착착착착착착 이렇게 흘러가는데 사실 우리는 그 초침이 돌아가는 속도로 죽음을 향해 쉬지 않고 가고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죽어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게 사실은 맞는 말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 땅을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은 사실은 매 순간 목숨을 걸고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렇다면 무엇에 목숨을 걸고 살고 있습니까? 내가 만일 매일매일 별 의미 없이 별로 하는 일 없이 그럭저럭 살면서 이 목숨을 소비하고 있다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차라리 어차피 내가 목숨 걸고 살아가야 한다면 차라리 보람 있는 일에, 가치 있는 일에 이 목숨을 한번 걸어보는 것이 더 좋은 삶이 아니겠습니까? 이왕에 내가 어떤 가치 있는 일에 목숨을 건다면 좀 연구하고 고민해서 가장 가치 있고 보람되고 사라지는 일이 아닌 영원한 일에 한번 목숨을 걸어보는 일이 더 의미 있고 좋은 삶이 아니겠습니까? 3300년 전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켰던 모세는 출애굽하여서 그 40년간 광야를 다니면서 60만 명의 장정들이 매일 하루 40여 명이 죽어가는 것을 보았어요. 그는 그 느낌을 시편 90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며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우리에게 우리 남은 날 계수 헤아리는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헤아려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 5장 15절에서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고 권고했는데, 아끼라 이 말은 계속 쉬지 말고 아끼라는 말인데, 이 아낀다의 숨은 뜻은 그냥 허비하지 말라는 겁니다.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내가 이 생명을 사용해서 살아가는 동안에 뭔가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건져내라는 말입니다. 빈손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 순간 내가 살아가는 날들을 헤아리면서 이 삶 속에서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을 찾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 생명을 사용해서 참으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 자기들이 가장 고상하게 살고 있다고 자부했던 유대인들은 목숨을 걸고 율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지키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 외의 모든 이방인들은 우상숭배와 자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자기 욕망 충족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살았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스스로의 힘으로 복을 만들어서 행복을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헛수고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참 행복도 구원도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우리나라에도 그 돈 많은 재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을 지낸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으며 그들의 끝이 어땠는지를 우리는 다 보았지 않습니까? 그 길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겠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이 참되고 영원한 행복을 얻을 수가 있습니까? 바울 사도는 오늘 이 짧은 성경에서 그 구원에 이르는 참 행복에 이르는 두 가지 조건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입으로 예수를 주님으로 시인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입으로 시인한다는 말은 공개적으로 예수님이 나의 주님임을 고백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주라는 말, 헬라어 키리에라는 말은 왕이란 뜻도 있는데 노예가 사용할 때는 상전을 높이는 말이고 신하가 말할 때는 임금을 가리키는 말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 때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신앙 고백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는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는 그분의 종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을 한 것은 단지 입술의 고백으로 그치면 안 되고 로마서 14장 7절에 있는 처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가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하고 인생의 목적과 의미가 새롭게 된 사람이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가벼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 인생의 모든 주권을, 주재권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오해한 사람들은 오늘 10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하는 말을 곡해하여 믿는다고 말만 하세요. 입으로 믿는다고만 시인만 하세요. 그러면 구원을 받습니다. 라고 무책임한 구원을 전했던 것이죠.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시인하십니까? 그렇다면 언제 어디서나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과 그분이 나의 주인인 것을 고백하면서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약에 내가 어떤 상황에서 무슨 이유 때문에 마음속으로만 시인하고 숨긴다면 왜 그렇습니까? 신앙은 부끄러운 것입니까? 감추는 것이 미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예수를 나의 입술로 주님으로 고백한다고 하는 것은 이 당시 2000년 전에, 아니 오고 오는 모든 역사 속에서 그 시대 속에서 생명을 걸어야만 하는 엄청난 결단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많은 관리들 중에도 예수를 믿는 자가 많았지만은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고백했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의심 많던 도마도 예수님을 가리켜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2장 8절에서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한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그러므로 예수를 공개적으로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니라 구원에 이르는 너무나 중요한 하나의 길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해야 될 가치 있는 일은 예수님의 부활을 마음으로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너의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나셨는데 일시적으로 살았다가 다시 죽으신 분이 아닙니다. 영원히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건성건성 알거나 단순히 입으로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진짜로 믿으십니까? 이 부활이 왜 중요하냐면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장례식을 마친 후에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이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인간을 괴롭히는 가장 큰 고통이 뭐예요? 죽음 아닙니까? 근데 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출발이고 더 좋은 삶의 시작인 것을 믿게 된 것이 이 부활의 능력인 것을 믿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끝나셨다면 우리는 살아있을 동안에 예수 믿음에서 조금 유익을 얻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죽은 이후에는 책임을 못 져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 다른 여타의 종교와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무덤 문을 열고 다시 살아나셨으므로 이 세상뿐 아니라 죽은 이후에도 예수님은 영원히 나의 주님이 되시고 영원히 복이 되시고 우리 역시 다시 부활하여 영생하게 되는 것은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마음으로 믿고 그 믿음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300년쯤 후에 로마가 콘스탄틴 황제가 이 기독교를 공인해 버렸어요. 그래서 황제부터 모든 세계, 그 당시 모든 문명국가들이 다 예수를 믿었어요. 그러자 이 예수님을 기념하기 시작했는데 예수님이 태어나신 베들레헴에도 교회가 세워지고 우물가의 여인과 대화했던 데도 교회가 세워지고 산상설교를 말한 데도 교회를 세우고, 여러분 예수님이 말이죠. 마리아가 예수님 태어난다는 사실을 천사로부터 들었던 그곳에도 수태고지 교회가 세워졌어요. 하여튼 예수님이 관련한 모든 곳에 기념교회를 세웠는데, 그러나 예수님이 돌아가신 곳에는 교회가 없어요. 왜요? 살아나셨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보면 유명한 사람일수록 무덤을 크게 만듭니다. 여러분, 신라시대라면 언제입니까? 그때 무덤이 지금부터 경주 가면 막 어마어마하게 큰 무덤들이 있어요. 세계문화유산이 되었습니다. 불교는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저 스리랑카, 불교 국가인 스리랑카 가면 국보 1호가 불치사, 석가가 돌아가셔서 그 화장할 때 나온 이빨 하나를 보관하고 있는 불치사입니다. 이것도 유네스코 지정 세계문화유산인데 그 다녀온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여러분, 거기에 들어가는 입장이 너무나 까다로운 거예요. 1차, 2차 검색을 하고요. 혹시 그 치아를 훔쳐갈까 봐 싶어서 맨발로 들어가야 합니다. 사방에 무장한 군인들이 철저히 지키고 있는데 이 스리랑카의 왕조는 이 불치를 갖고 있어야 정통성이 인정되는 거예요.
석가의 몸에서 나온 그 사리는 지금도 보물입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말이죠. 친한 친구가 불교 학생이 있어서 하도 거기도 초청비를 되면 와보라 그래가지고. 저는 믿으러 간 게 아니고 이 어떤 데인가 가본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어느 날 광고를 하는 거예요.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오는데, 외국에서 들어오는데 친견 법회가 있다고. 친히 그걸 보면서 법회를 하는데 큰 효험이 있고 병마가 낫고 소원이 이루어지니까 다 오라. 제가 너무 궁금해서 갔는데 문 앞에까지만 들어갔다가 안 봤어요. 저는. 안 봤는데 인산인해를 이루더라고요. 우리나라에도 그 옛날에 고승들이 인도 같은 데 가서 그 사리 하나를 얻어와 가지고요. 그 부도탑을 만들어요. 그 사리를 넣어서 큰 돌 탑을 사고 그 안에 사리를 모셔요. 그러면 그 절은 권위가 있어요. 세계적으로. 네. 이것은 부처가 명백히 돌아가셨다는 것을 말하죠. 인간입니다. 예수님은 살아나셨기에 무덤도 없고 그분이 남긴 머리카락도 없어요. 실제로 부처의 머리카락을 모신 절도 있고 손톱을 모신 절도 있어요. 아주 대단한 권위를 가집니다. 예. 간혹 어떤 사람들이 뭐 예수님이 입으셨던 뭐 옷을 보관하고 있다 뭐 그런 말을 하는데 그 아무 의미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영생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역사상 부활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죽었다 살아난 사람은 들어있어요. 그러나 신의 몸으로 부활하인 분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부활은 우리가 알 듯 알 듯 하지만 잘 알 수 없어요. 부활은 신비입니다. 부활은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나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큰 고통이 몸이거든요. 몸이 아프고 몸이 피곤하고 배고프고 늙으면 이 점점 몸이 무거워지잖아요. 이 몸이 제일 큰 짐인데 우리가 부활하게 되면 이 몸이 영생체로 되기 때문에 아프지도 않고 짐이 아니에요. 그래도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음식을 드셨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교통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때는 공간이동이 가능해요. 아, 여기 번쩍 저기 번쩍. 미국도 가고. 예. 할렐루야. 이 부활의 소망을 주신 주님께 감사하시고 영광 돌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리 열심히 살고 목숨 걸고 일해서 잘 먹고 잘 살아도 부활을 모르고 그 부활에 무관심하고 그래서 부활에 참여할 수 없다면 우리 인생은 실패이고 허무하게 끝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께 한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잠깐 여러분 마음속으로 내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게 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가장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것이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답을 말씀드릴게요. 이 정답이 있는 거거든요. 부활과 천국보다 좋은 건 없습니다, 여러분. 영원한 생명과 영원히 행복하고 불행이 없는 천국보다 좋은 게 뭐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그것을 사모하고 믿음으로 받아서 영원히 누리게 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은 다 끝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부활에 이르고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 이것만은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죄가 없으시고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행복이고 우리의 자랑이고 다 있지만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예수가 나의 주님이시고 그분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 믿음이 있으면 구원을 얻고 우리도 역시 부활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으로 오늘 이 8절 9절 성경에 보면은 네가라는 말이 6번이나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구원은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은 구원받았습니다 하면서 도매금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우리 각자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해야 되고 예수가 부활하신 것을 내 마음으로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그 사실을 가르쳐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로마서 8장 2절에도 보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날 우리는 그러므로 각자의 신앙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예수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는가? 예수님의 부활을 마음으로 믿는가? 그 믿음이 그냥 단순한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참 믿음이 되기 위해서 내 삶의 목적과 내 생명까지라도 주님께서 주관하시도록 맡겨드렸는가? 앞으로 내 살아가는 삶 가운데 어떤 극한 상황이 닥친다 할지라도 그 이름을 붙들고 그 이름을 의지하겠는가? 혹시라도 내가 예수 믿는 목적이 내 자신의 행복과 복을 얻기 위해서라는 단순한 그런 이유 때문은 아닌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부활의 영광에 이르기를 사모하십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고 더욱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입으로 시인한다는 것은 이웃에게, 예수를 모르는 이웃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그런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일평생 매 순간이 기회이고 우리 인생은 심은 대로 거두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헌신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위해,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걸고 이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이 땅에서뿐 아니라 영원한 세상까지 책임져 주시고 이 땅에서도 생명과 진리에 속한 모든 좋은 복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활은 우리에게 다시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살게 되는 것을 증명해 주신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죽을까 겁내지 마세요. 이 세상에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을 소망인 양 붙들고 살아가지 마십시오. 영원한 소망, 썩지 않는 소망, 참된 소망을 붙들고 이 부활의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동행하며 그 은혜를 받아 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여, 내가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입술로 주를 고백해야 되는군요. 마음으로 예수의 부활을 믿어야 되는군요. 다시 한번 고백하시고 다시 한번 그 믿음을 확증하시고 그 믿음이 바른 믿음이 되기 위하여 남은 생에 생명 걸고 목숨 바쳐 이 믿음을 가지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부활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